오픈은 저희가 한 10월 말에서 11월 초에 저희가 이제 전국 대회를 하면서 오픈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거가 이제 제 기어 백이고요. 탄창 종류별로 해서 이렇게 탄이 떨어지면 뽑아서 바꿔서.
안녕하세요. 오늘 USPSA 슈팅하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오픈한다고 그래서 우선 왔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직 지금 세팅이나 이런 거는 안 됐네요.
네, 지금 한창 하고 있어가지고 어제도 새벽 5시까지 하다가 오늘도 지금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네. PSA라는 게 이렇게 뭐 하는 곳이에요?
미국의 큰 practical shooting 단체고요. Practical shooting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USPSA, IPSC, 2gun, 3gun, Steel Challenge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USPSA랑 IPSC랑 틀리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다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스포츠 슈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픈은 언제 정도 지금?
오픈은 저희가 한 10월 말에서 11월 초에 저희가 이제 전국 대회를 하면서 오픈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국대회요?
네, 각 지역에 이 practical shooting을 즐기시는 분이 상당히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그때 한번 다 모여서 이제 대회를 해서 그 스탯도 인터넷 저희가 만든 홈페이지에 올려서 그 스탯 관리도 선수분들이 다 할 수 있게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니아층이 있겠네요.
매니아층이 많죠. 뭐 한국에서는 IPSC 코리아 교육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유튜브에 USPSA나 practical shooting 관련해 갖고 영상이 많아서 그걸 보고 저한테 문의가 오셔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어떤 건지, 뭐 이게 장비는
요거가 이제 제 기어 백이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여기에 항상 핸드건, 제가 지금 두 정, 그리고 예비 슬라이드 두 정. 원래는 보통 세 정을 가지고 있고, 네, 핸드건입니다.
권총으로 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속사 같은 걸로 보면 되나요?
속사의 개념보다는 얼마나 빠르게 정확하게, 그렇죠.
타겟을 맞추고 뭔지 내가 움직이면서.
움직이는 타겟도 있고 고정형 타겟도 있고 스틸 타겟, 미니 타겟도 있고요. 네, 그걸 정확하게 빠르게 해서 점수를 합산해서 나오는 스포츠가 되겠습니다. 네.
이게 뭐죠?
USPSA는 division이 상당히 많아요. 이거는 오픈 디비전이라고 해서 모든 튜닝을 다 허용하는 제품이에요. 예, 그래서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슬라이드 스탑이 걸려야 되는데 이건 슬라이드 스탑 걸리지 않고 스트로크도 최대한 짧게 짧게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아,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실총 같은 경우는 이 compensator가 recoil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 보통 이제 에어소프트에서는 그냥 연장 배럴을 껴서 집탄을 조금 더 좋게 하는 걸로 쓰입니다. 저희 대표님 오셨네요.
대표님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대표님이세요?
네, 저희 대표님이세요. 저희 다 어제 새벽까지 일하고 초췌한 모습.
아. <laughs> 지금 이렇게 오픈한 곳이 좀 많이 있나요?
지금 오픈된 곳은 제가 알기로 한 세네 군데 정도 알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세네 군데.
예, 근데 아직 준비 중이신 분도 많이 계신데 아직까지 현실적으로 보면 한 10군데 미만이라고 보시는 게 맞죠?
예. 아, 근데 어떻게 되다가 이거를 차리기 시기?
대표님이 차리신 거고요.
아.
저는 여기서 그냥 운영과 관리.
그럼 어떻게 하다가 지금?
아, 원래 우리나라에 슈팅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리고 총기 핸드건에 굉장히 관심들 많으신데 솔직히 장소가 많이 없어요.
예.
그리고 배우고 싶은데도 배울 수 있는 데는 많이 없고 우리나라 현실상.
예.
근데 외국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거든요.
예.
저 목적은 딱 하나예요. 제가 하고 싶어서. 예, 예, 제가 연습을 하고 싶고, 예, 매치를 하고 싶고, 솔직히 우리나라 30, 40대 그 남성분들한테는 솔직히 이런 취미를 갖고 계시는 게 진짜 즐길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아, 여기가 놀이터가 될 수도 있네. 아,
예, 그래서 제 목적은 연습을 하고 매치를 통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에어소프트를 할 수 있게 그런 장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열게 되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왜 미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 보면 막 실탄으로 막 쏘던데 이제 우리나라는 법으로 이제 제약이 있어가지고 이제 에어소프트 건으로 하잖아요.
네, 그쵸. 예, 맞습니다.
근데 에어소프트 건이 보통 가스로 하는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많잖아요.
예, 예.
어떤 걸로 좀?
보통 에어소프트건 에어 코킹, 이제 한 발 쏘고 장전하고 한 발 쏘고 장전하는 에어 코킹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전동 이렇게 모터를 이용해서 기어박스를 통해서 이제 비비탄 발사하는 시스템 요거 하나 하고, 가스식으로 하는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저희는 거의 다 가스식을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래도 이게 저희가 에어소프트 건이긴 하지만 실총하고 거의 비슷한 환경에서 연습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러면 air cocking gun하고 전동건 방식은 솔직히 많이 차이가 있어요, 실총하고.
아, 어떤 차이가 좀?
예, 이게 메커니즘이라든지 매거진 구조라든지 시스템 자체가 전동건하고 가스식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실총 거의 근접한 가스식 소총하고 핸드건만 이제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장비는 이런 걸로 쓰는 거구나.
네.
네.
아까 말씀드렸죠. 기어 백, 핸드건이랑 이제 매거진, 탄창이죠.
예. 핸드건. 탄창.
예, 탄창 종류별로 해서 이렇게.
예. 아.
저희는 아무래도 탄을 많이 소비하다 보니까 보통 탄창은 한 피스톨당 한 7개?
예.
4개는 보통 그 정도 갖고 다녀서,
한번 시범으로 한번 잠깐.
원래는 이렇게 사람 있는 곳에서 저희가 쏘지는 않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오.
이제 쏘게 되죠.
느낌이.
예, 이런 식으로.
세네요.
그쵸. 이 recoil이 없지는 않아요. 물론 실총에 비해서는 뭐 비할 데가 아니지만, 예, 그래도 상당히 어느 정도 recoil도 즐기면서 쏠 수 있는.
예. 그럼 총 장비는 이렇게 이런 걸로.
요거랑 신발이랑 이제 holster 세트가 있죠. 요거 이제 허리에 차는 거고요. Open holster라고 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다 넣을 수가 있죠.
아, 허리에 차고.
예, 보통 이런 식으로.
아,
탄이 떨어지면 이제 요걸 뽑아서
바꿔가지고.
바꿔서 넣고.
그래서 이런 거 이용하려고 그러면 그 금액대가 어떻게 돼요?
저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월정액제를 사용을 하려고 하거든요. 한 달에 한 13만 원 정도를 월정액제를 내시면은 거의 이제 무제한으로 자기 장비하고 다 갖고 계셔서 한 달에 13만 원만 내시면은 이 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어요. 뭐 타겟이라든지 펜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사용해서 자기 연습하고 싶은 만큼 다 연습할 수 있고요.
아, 자기가 장비가 없는 사람도 가능하나요?
예, 장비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단 시간당 10,000원이에요. 월정액은 내시면 무제한으로 다 이용할 수 있는 거고, 초보자들이라든지 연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1시간 이용료가 아니라 10,000원이고, 장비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대여를 하거든요.
예.
장비 대여료가 1시간당 10,000원입니다. 적은 금액으로 이게 무엇인지를 좀 체험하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관심은 있는데 어떻게 시작할지도 모르고 장비가 어떤 게 좋은 건지도 모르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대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